엄마, 이거 봐.
어, 머리가 어디 갔어, 얘는? 얘는 머리가 없어요. 머리가 없어. 어떡해.
There's
What? What? Cowgirl. 강아지. 어, 근데 너무 귀엽다, 그치?
근데 이상해.
초콜릿 먹는 강아지. 초콜릿을 먹는 강아지예요. <laughs> Service dog. 아, 초콜릿 먹는 게 아니라 저기다 service dog이라고 썼네. 물고기 먹는 강아지.
하고 싶은데 못
얘는 손님의 머리를 감겨주는 거. 머리를 말려주고 있어.
머리 스타일 뭐인? 케이크!
Happy birthday.
왜 happy? 아, 이것 봐, 엄마.
어, 햄스터. 어, so cute. 여행 가나봐, 얘는. 그치?
응.
어딜 가니, 너? 한국 가니? 한국 간대. 한국으로 간대, 얘. <laughs>
엄마, 이거. 짜잔.
우와. 오, 얘 정말 살 많이 찌겠다, 너. 이렇게 많이, 살찐 거 너무 많이 먹어서.
엄마. 여보세요.
네, 누구세요?
상 받았다, 얘가.
음. 수영한다, 얘네는.
엄마.
아니,
여보세요? 여보세요? 올리비아, 전화 왔어. 친구한테서 전화 왔어. 친구한테 전화 왔어, 올리비아. 뭐야, 닭이야?
응.
또 귀여워! 계란이 왔어요, 계란. 누가 제일 예뻐요?
응?
누구가 제일 예뻐요?
예.
얘가 제일 예뻐요?
아니, 아니, 아니.
그러면
예.
얘가 제일 예뻐요? 왜? 드레스 때문에?
응.
겨울이다, 여기.
엄마, 나는 얘가 제일 꽃 때문에.
드레스 때문에?
꽃 때문에.
<laughs> 꽃 때문에? 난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 와.
노래 나와.
이거 자판기 같은데, 그지?
엄마, 저
자판기.
선인장.
아, 선인장이다. 여기서는 누구 또 이뻐요? 제가 이쁘지, 너는 또. 제가 이쁘지?
가방이 있어, 나 이거.
가방이 있어서 또 예뻐, 걔가? 얘 봐봐. 귀엽다, 얘.
엄마 옆에도 좀 놀자. I want the yellow one.
아, 예쁘네?
엄마, 엄마, 일로 와.
아, 이게 하러. 스토브.
일로 와. 엄마, 엄마.
엄마 이거 와 찍고.
난 그럼 여기 앉아 있을 거야.
샤워하는 거야. 화장실이랑 샤워하는 건데 이거. 그치? 공주! 올리! 올리가 없어졌어요. 올리가 계란이 됐나봐요. 계란 안에 들어갔나봐요. 찾았다! 아, 올리 손이 변기에 들어가서 더러워. <laughs> 오줌과 똥이 묻었어요. <laughs>